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5월 20일 화요일 저녁 8시 15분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혼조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 실질적인 내용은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죠? 혼조했다가 겉으로 보이는 내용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좋았다. 혼조하게 마감했다라는 건 상승한 지수도 있고 하락한 지수도 있고 하락한 종목 수도 좀 제법 있고 이러니까 혼조했다라고 겉으로 표현은 드리는데 실질적인 내용은 어때요? 신용등급 강등 때문에 하락 출발했다가 결과적으로 낙폭을 다 회복을 했죠. 그러니까 실질적인 내용은 좋았다고요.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된 그런 모습이다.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약간의 변화가 있다면은 지금까지 나스닥이 요렇게 오르는 과정에서 이 나스닥 쏠림이 나타났잖아요. 그죠? 빅테크 쏠림, 그러니까 경기 민감주 쏠림. 급격하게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어젯밤 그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되고 나서 나타난 모습은 그게 아니죠. 나스닥 쏠림, 어떤 경기 민감주 쏠림이 아닌 좀 다른 여러 가지 업종과 종목들로 매수세가 골고루 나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경기 민감주, 빅테크, 나스닥 쏠림이 완화되는 그런 모습이 좀 눈에 띄죠. 그죠? 예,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를 좀 전에 봤는데 사실 그 세계 증시 전반적으로 신용등급 강등은 별다른 충격 없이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주식시장뿐만이 아니고 이따가 볼 거지만 채권시장, 외환시장도 그냥 작은 이벤트가 하나 지나간다 이런 개념으로 그냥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 금융시장 참가자들은 신용등급 강등이 심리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놀라운 소식일 수 있는데, 특히 미국 증시 금요일날 미국 증시 마감하고 나서 깜짝 소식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굉장히 깜짝 이슈일 수 있긴 있는데, 근데 사실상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시장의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등급 강등은 일단은 약간 머릿속에서 좀 빨리 지워버리는 게 어떻겠냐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하여튼 이야기가 좀 샜는데 중국 증시죠, 그죠? 신용등급 강등됐다고 무슨 차트에 큰 흠집이 났나요? 그렇지 않죠. 그 중국 증시 좀 전에 방금 지금 보고 계신 게 중국 증시고 지금 보이시는 거는 일본 증시입니다. 일본 증시도 그렇게 차트에 큰 흠집이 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물론 여전히 약하긴 약한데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큰 충격이 보이지는 일단 않습니다. 아직까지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유럽 증시는 아무런 흔적도 없습니다. 그죠? 독일 증시 보고 계세요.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신용등급 강등은 좀 잠시 있는 게 어떨까. 사실 이 지금 상황에서 예를 들면 일본 증시 같은 걸 보시자면은 요렇게 사실 차트에 흠집이 좀 나 있긴 합니다. 그죠? 요렇게 흠집이 나 있긴 해요.
근데 이 흠집은 사실상 이제 그 지난주 월요일 날 5월 12일에 이렇게 급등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죠? 왜 급등했었죠? 미국과 중국의 관세 협상 때문에 시장이 급등했었잖아요. 사실 지금 세계 증시가 조금 주춤하고 있긴 있는데, 이런 주춤하는 것은 이 지난 월요일 날의 급등에 대한 피로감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보는 게 좀 더 합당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사실상 그래서 이제 계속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신용등급 강등은 좀 충격적인 이슈이긴 했는데 별다른 영향이 없다. 그냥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강하고 아직까지 눌림시 매수가 정석적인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단 정석이겠다는 거, 요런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그래서 잠시 이제 기술적인 이야기, 주식시장 조금만 좀 더 살펴보자면은 미국 증시 나스닥이죠. 특별한 이상 없죠, 그죠? 그 선물지수 기준으로 보면요, 지금 흐름이 매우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 어제 말씀드렸던 게 지금 이제 이날의 종가, 13일 화요일 날의 종가가 붕괴가 되면은 가격 조정이다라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종가상으로 회복을 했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간 조정인 거예요. 가격 조정으로 좀 연결이 되나 싶었더니 기간 조정입니다. 나스닥마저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어디일까요? 여기 있는 이 자리, 오늘 밤에 상승 전환하면은 레벨업입니다. 또 오늘 밤에 미국 증시 상승 마감하면은 레벨업. 목표치는 여기 위에 있는 이 라인까지 열리게 됩니다. 한 2에서 3% 정도 더 목표치가 열리게 되죠. 여기를 돌파한 척하면은 레벨업 한번 했죠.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걸려서 상승 탄력이 둔화가 한 일주일 정도 됐었고, 여기서 돌파한 척하면 또 2, 3% 정도 목표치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미국 증시는 매우 매우 강한 모습. 어쨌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저항은 매우 무거운 저항이라고요. 그죠? 그리고 지금 상승 추세가, 장기 상승 추세가 쿵쿵 하면서 훼손이 됐기 때문에 좀 경계하자, 보수적인 접근, 그렇게 이야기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 S&P 지수를 봐도 마찬가지죠. 그죠? S&P 지수는 그냥 잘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뭐 level up이고 다운이고 뭐 나눌 만한 딱히 그런 기준도 없어 보이고요. 그냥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목표치는 사실상 여기 있는 이 전고점까지 좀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좀 S&P는 전고점으로 봐야 되겠죠. 사실상 이 자리 한 2, 3% 정도 목표치 열려 있는 모습. 아무 일도 없이 그래서 잘 올라가고 있어요. 미국 증시는요. 변동성 지수도 어떤가요? 비록 아직은 5일선 위에 있어서 조금 좀 불안해 보이긴 하나 저항만 누적되고 있고 매수세가 달라붙는 모습이 안 보인다. 그죠? 그러니까 미국 증시는 안정적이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도 비교적 긍정적인 흐름 잘 보이고 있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미국 증시는 일단 아직까지 굉장히 강합니다. 단기적인 그런 강한 흐름 계속해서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채권과 외환시장 좀 볼 건데 일단 채권을 좀 먼저 볼게요. 30년물 선물입니다. 어젯밤에 사실 좀 놀라긴 했어요. 그 신용등급 강등은 채권에 사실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이슈로서 채권이 하락하는 게 이제 좀 정상적인, 그게 이제 논리적인 어떤 그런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반응인데, 근데 어젯밤 오히려 채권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쌍바닥을 오히려 좀 굳건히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거든요. 이 시련을 겪었는데 여기서도 버티면 결과적으로 이 자리는 강한 지지력이 됩니다. 시련을 겪었죠, 그죠? 신용등급 강등 그래갖고 채권이 훅 떨어졌었잖아요. 시련. 근데 이 시련을 결과적으로 이렇게 위로 극복했잖아요. 극복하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더 강력한 지지력이 된 겁니다. 여기가 강력한 지지력. 그렇게 되면은 사실 좀 많이 시장이 좀 안정적으로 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그 오늘 밤에 좀 봐야 되겠죠. 오늘 밤에 요렇게 이제 5일선 위에 안착을 해주면 이제 요렇게 지금 쌍바닥이 좀 완성이 되는 그런 모습이 될 겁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신용등급 강등과 관련해서 얘가 아래쪽으로 레벨 다운을 하는지 우리는 앞으로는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 말씀드렸는데, 일단 위기를 잘 넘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서 쌍바닥을 만든다고 한다면 당분간 주식시장은 더 좋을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여기서 금리가 지나치게 많이 올라가거나 지나치게 많이 내려가 버리면은 주식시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기어가는 지금 이런 그림으로 될 것 같으면 지금 그죠? 여기서 레벨 다운을 하겠다는 의지를 어젯밤에 확인하진 않았습니다. 그죠? 오늘 밤에 좀 더 흐름을 봐서 오늘 밤에 이렇게 5일선 위로 안착하면 결과적으로 계속 박스권 안에서 놀겠다는 의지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주식시장은 당분간 특별한 문제 없을 수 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채권을, 야, 쌍바닥 만들고 있으니까 채권을 지금 사자. 이거는 조금 좀, 이거는 물론 뭐 투자의 관점에 따라서 좀 다른 결론이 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근데 일단 뭐 저의 경험상은 쌍바닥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여기서 채권을 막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건 아직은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채권은 아직도 답답한 구간에 있죠. 답답한 구간에서 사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릅니다. 물론 조만간, 뭐 조만간이라는 게 이제 몇 달 혹은 혹은 뭐 내년, 뭐 아마도요. 구체적인 생각은 안 해봤지만 어쨌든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결과적으로 채권의 시대가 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은, 막연히 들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은 분명히 채권의 시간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 쌍바닥 만들었다라고 해서 채권을 막 공격적으로 매수 이런 거는 좀 그죠? 조금 좀 아쉬운 투자가 될 수도 있다는 좀 생각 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물론 이런 자리에서 쌍바닥을 찍는 걸 혹은 이렇게 삼중바닥 여기까지 포함해서 하나, 둘, 셋 삼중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을 봤다면서 채권을 조금씩 매집 뭐 이런 거 정도는 뭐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몇 년을 가지고 갈 생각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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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채권을 난 매집하겠다, 뭐 이런 생각은 뭐 괜찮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의 분명히 채권의 시간은 아니라는 거, 채권으로 수익을 많이 내려면은 시간이 좀 오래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유로화인데요. 보시다시피 신용등급 강등이 나타났으니까 달러화 약세 나오는 게 맞죠. 뭐 외환시장은 뭐 특별히 드릴 이야기 없는 것 같습니다. 달러 약세가 조금 더 굳어지고 있다. 유로화 고공행진이 진행되고 있다. 뭐 이런 개념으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고요. 하여튼 뭐 국제유가 65달러가 무거운 저항이고 답답한 구간 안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죠. 일단 쌍바닥은 확인했는데 65달러가 무거운 저항이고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이슈가 자꾸 나타나니 뭐 쉽게 올라가기도 어려울 것 같고 답답한 구간입니다. 이 정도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한국 증시는 오늘 좀 계속해서 좀 부진합니다. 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은 잘 안 보입니다. 그죠? 코스피는 상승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게 의미 있는 상승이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거는 저항을 재확인한 겁니다. 일단 어제 갭하락 출발했잖아요. 어제 갭하락을 몇 포인트 정도 갭하락 출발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 갭을 오늘 메우는 정도의 움직임이지, 오늘 확인한 건 뭐다? 매수세가 아니고 매도세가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어쨌든 코스피는 지난 그 급등에 대한 이런 피로감으로 지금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근데 일단 낙폭이 굉장히 제한적이라서 이 정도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는 뭐 일단은 아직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만 지금 이 조정이 더 연장될 수도 있고 심화될 수도 있고 아직 바닥이 확인되지 않았지만은 약간 공격적인 눌림식 매수 전략 생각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코스닥은 뭐 계속해서 좀 힘이 없습니다. 아직은 코스피의 때인 것 같아요. 코스닥은 지금 뭘 하고 있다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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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바닥 확인 과정 중이다. 근데 이 정도 레벨대가 워낙 어떤 어느 정도 좀 지지력이 많이 확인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세계 증시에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막 폭락하기는 어려울 거고, 그렇다면은 일단 긍정적으로 보자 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다만 지금은 코스피가 잘 나가는 때니 코스닥은 서운하다. 이 정도 이야기를 뭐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요.
그죠? 뭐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는 뭐 한 6만원은 넘어가야 좀 긍정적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나머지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일단 하고 넘어가고, 다른 나라들 것도 봤죠? 뭐 비트코인 정도 한번 오래간만에 좀 볼까요? 하여튼 요즘 분위기 좋습니다. 그죠? 비트코인은 뭘 보면 될까요? 여기가 저항이죠. 여기가 지금 줄 잘 그어졌네요. 이 저항 조만간 돌파 안착할 것 같은 모습. 이제 돌파 안착엔 시간 문제죠. level up. 이 자리 돌파 안착하면 level up입니다. 이 달러 약세 덕분에 얘가 좀 수혜를 보는 것 같아요. 달러 약세 덕분에 이렇게 좀 수혜를 보는 것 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